장마를 앞두고 하지를 닷새 앞둔 유월 셋째 수요일이다. 올해는 봄날에 산불 예방과 농사에 도움이 되는 비가 자주 내려 가뭄을 모르고 지났다. 5월에도 그랬고 6월에 들어서도 비는 자주 내린다. 지난 주말을 앞둔 금요일부터 토요일에 걸쳐 비가 제법 왔는데 이번 주에도 어제는 종일 내렸다. 비는 밤새 그쳐줄 줄 알았는데 새벽까지 추적추적 내렸다. 날이 밝아오는 아침에도 그치지 않았다. 장마전선이 올라오지 않았는데 연거푸 비가 내리니 이제 지겨운 감마저 든다. 3년째 연사와실에 머물면서 벌써 장마를 넘길 걱정이 앞선다. 내가 머무는 원룸은 4층 가운데 1층이라 장마철이면 반지하처럼 습기가 차 벽면에 곰팡이가 피어 신경이 쓰였다. 첫해는 여름방학을 마치고 돌아오니 곰팡이가 핀 옷가지와 모자는 버리기까지 했다. 환기와 청소도 그만큼 자주 해야 했다. 작년에는 장마가 시작되던 무렵부터 와실 벽면, 도배지에 곰팡이가 피기 시작해 원룸 주인에게 얘기를 했더니 상응한 조치를 해주어 잘 넘기게 되었다. 주인은 내가 머무는 원룸 말고도 하청면 소재지에도 원룸을 한 채 더 소유한 임대사업자다. 그는 자기네 집에 비치해둔 제습기를 가져와 내가 지내는 와실에 가동해 주었다. 제습기 위력은 대단해 방 안의 습기를 강력하게 흡입했다. 어제는 퇴근 후 와실로 들어 저녁밥을 지어 먹다 벽면을 쳐다보니 작년처럼 곰팡이가 붙는 김새를 느꼈다. 아직 장마가 다가오기 전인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되면 감당이 힘들 듯하다. 언제 틈을 내 주인 양반에게 얘기해 제습기를 요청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설거지를 마치고 일찍 잠들어 깨니 자정이 되지 않았더랬다. 약차를 달이면서 재방송 자연인을 보다 새벽을 맞았다. 5시가 되기 전 어실을 나섰다. 어둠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여명이었다. 비가 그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다. 하늘엔 부슬부슬 성근 빗방울이 들어 우산을 받쳤었다. 와실 골목에서 거제대로 횡단보도를 건너 연사 들녘으로 나갔다. 날이 희뿌옇게 밝아오는 새벽 들녘 농로를 따라 걸었다. 바람이 심하지 않고 비는 그쳐가는 즈음이라 양복 바짓단이 젖을 정도는 아니었다. 모내기를 끝낸 들녘의 벼는 포기마다 가지치기를 하면서 잎줄기 세력을 한창 불려가는 때였다. 벼논에는 흰 뺨감동오리들이 밤을 새워 지냈는지 내 발자국 소리에 놀라 부드럭 날아올라 어디론가 사라졌다. 멀리 떨어진 한 구역에는 먹이를 찾느라 주둥이를 밀고 다니는 흰 뺨검둥오리들의 꿀렁거리는 물소리가 들려왔다. 아직 날이 덜 밝아와도 깃털이 하얀 백로는 눈에 쉽게 띄었다. 부촌 마을과 가까운 약수봉과 수월을 지난 고현 계룡산 산허리로는 안개가 걸쳐 있었다. 연초천 둑으로 오르니 산책로 자동 점멸 보안 등은 아직 켜진 상태였다. 가는 빗줄기가 내리는 이른 아침이라 둑길에는 산책을 나온 이가 아무도 없었다.
대금산 꼭두에서 발원해 명동과 이목을 거쳐온 연초천은 어제 내린 비로 냇물이 불어난 듯했다. 탁류는 침점되지 않은 채 하류로 흘러갔다. 둑길에서 바라보인 들판 건너편 석눈봉 아래는 연사마을로 내가 머무는 와실이 있는 동네였다. 찻길에서 가까운 상가는 불이 켜져 있었다. 산기슭에 자리한 교회 첨탑은 밤을 새워 불을 밝힌 선홍색 네온이 선명했다. 연효교를 건너면서 맨바닥 가장자리를 바라보니 무성히 자란 갈대가 쓰러질 듯 휘어져 있었다. 비바람과 잎줄기에 묻은 물방울의 무게에 몸을 가누지 못하는 듯했다. 연사마을 동구에서 교정으로 드니 어둠이 서서히 사라져갔다. 본관 외벽 걸린 시계탑은 5시 반을 가리켰다. 앞들에서 서성이다가 본관을 돌아 뒤뜰로 갔다. 쓰레기 분리배출 장소는 어제 퇴근길 깔끔히 정돈된 그대로였다. 산언덕 절개지에 심어 가꾸는 봉숭아는 날이 갈수록 꽃송이를 많이 맺어간다. 꽃잎은 비를 함초롬이 맞고도 떨어지지 않기에 장마가 와도 걱정하지 않는다. 21년 6월 16일 연사와실 여산 주호동.